Baby shark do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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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o, baby shark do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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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o, baby shark.
볼보에는 한 가족이 타고 있고 이들은 모두 핑크퐁 아기상어를 즐겁게 부르고 있습니다.
Daddy shark, grandma shark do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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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o.
하지만 뒷좌석 중앙에 앉은 한 남성은 반복된 이 노래에 다소 짜증이 나 보이네요. 사실 이 영상은 볼보의 무제한 테스트 드라이브 서비스를 홍보하는 광고예요. 아르메니아의 볼보는 낮은 판매율을 극복하고자 마음에 들 때까지 가족 단위로 언제든 볼보 모델을 테스트로 탈 수 있는 프로모션을 펼쳤습니다. 이를 위트 있게 알리고자 극한의 상황에서도 볼보 직원은 묵묵히 견디고 소비자가 선택할 때까지 기다리겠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하지만 그도 아기상어의 중독성에서는 벗어날 수 없었네요.
Baby shark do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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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o, baby shark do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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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o, baby shark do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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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o, baby shark. Mommy.